이거 맞지?
오지를 찾아가는 거야.
진짜 여기는 연천 주민들도 잘 모르는 데인데. 안녕히 가세요 연천읍. 연천읍 아닌가봐 여기.
응, 그럴 수도 있어.
여기가 어디지 그럼? 군남인가?
찍어보자. 지도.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때 거기 엄청 많았던 데 있잖아.
몰라.
어, 기억력이 없어. 요 바로 넘어서 건너. 어.
응?
여기다 여기다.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채아빠? 번개 친 소리야?
그런가 봐.
비 오겠다. 빨리 하고 가자. <laughs> 나오니까.
인사는 해야지.
아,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예, 미지의 영역이에요. 여기는 <laughs> 연천이 아닙니다. 연천읍이 아니고 무슨 동네인지도 모르겠어. 어디야 여기?
아니야, 그 저기 지, 그 위치 보면 함내로라고 나와.
뭐라고 나와? 연천읍?
어.
연천읍이야?
연천읍 그냥 함, 함내로.
맞아?
응.
어쨌든 통발 하나 넣을 건데, 여기 지난번에 왔을 때 물고기가 엄청 많이 보였었거든요. 물도 깨끗하고. 근데 지금 농번기, 농버, 농사철이라 그런지 고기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 어, 여기다 하나 넣고 하나는 좀 딴 데다 한번 놔봐야겠다. 일단 여기다가 후딱 하나 놔볼게요, 통발을. 자, 오늘 미끼는 <laughs> 놀라지 마세요.
어, 냄새. 어, 그 통발에서 나는 냄새인가 봐. 아.
음.
어.
자, 오늘의 미끼는
직접 잡은?
직접 잡은 말, 말지렁입니다.
어휴.
말지렁이. 하, 아주 그냥 싱싱해요. 이거 제가 잡느냐고 그냥 맨날 며칠을 저기, 응?
동네를 사방 군데 다 돌아다녀서.
동, 어.
<laughs>
자, 어쨌든 요 말지렁이로 넣어볼게요. 엄청 많은데 왜 이렇게 없냐? 아니, 이거를 원래 낚시하려고 잡았거든요, 여러분. 근데 낚시할 데가 없어요.
낚시 금지구역.
<laughs> 짜증나. 자, 지렁이 망에 담아서 묶어버리고
저쪽 풀 있는 데 던져놔야겠다.
넣어버리고. 여기 또 장어 나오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그건 없을 것 같은데, 왠지.
아니, 이런데 장어 있어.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이런데 장어가 있다고. 자, 대충 던져본 거야.
이런 데 있다고? 응.
여기.
오, 꽤 깊네, 그래도.
어. 딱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던져놓고. 자, 하나 더 갑니다.
난 저 풀에다 있으면 딱 좋겠구만. 또 해?
어, 하나는 딴 데에다가.
응.
포인트 어때?
괜찮아.
좋지?
응, 와.
여기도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비 온다, 비 와.
무슨 비가 와, 안 오고.
지금 떨어졌다니까.
근데 침이야.
아, 그래?
여기도 뭔가 나올 것 같아. 야, 여기는 진짜 저도 처음이에요, 처음. 그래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 야, 장어 있게 생겼는데?
지렁이 다 털어. 너 다, 다 넣어야지.
으, 그 땀 삐질삐질 흘려서 자꾸.
<laughs> 이럴 때 쓰라고 잡은 거야. 뭐야, 저거 천둥 소리야, 뭐야?
어, 천둥 소리야. 난리 났어 지금.
비 소식 없는데?
소식 없어도 비는 내려.
왜?
<laughs>
어, 지렁이 엄청 많네, 여기?
어.
다 넣어버리자.
어.
에.
<laughs> 진짜. 아, 바닥 떨어졌어.
으아. 다 들어가. 이거는 통발해서 못 나가니까. 못 나가겠지?
응, 못 나가, 못 나가. 얘네 어?
아, 저번에도 이랬다가 다 나갔었어.
어?
이 구멍으로 다 나가더라고. 못 나가겠지? 얘네는 지렁이 워낙 커서.
어. 줄은? 줄. 통발 줄.
줄은 여기 있잖아.
저쪽에, 이쪽에다 벽.
여기. 어, 꽤 깊다.
헉!
뭐야, 왜 이렇게 깊어?
계속 내려가.
내려, 다 내려가잖아.
더 내려가, 더.
깊네.
내려가잖아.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깊어? 에?
됐다, 다 내려갔나 보다, 이제. 아, 그래도 너무 깊은데? 뭐 있을 것 같아. <laughs>
뭐야, 계속 내려. 지금도 내려가고 있어.
진짜? 뭐 아예 안 보이는데? 어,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아, 벼락 맞겠어.
계속 내려가. 저기가, 여기 가운데가 엄청 깊나봐.
어. 안 돼, 안 돼. 물속에 들어가야 돼.
이거 장대 가져와야 돼. 아, 여기 장대 있네.
그래도 안 될 것 같아.
<laughs> 딱 여기 장대 있네, 여기.
응. 이거?
내일 딱 와서 이거를 딱 걷으면 돼.
어.
우와! 우와, 무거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무겁다. 가자.
가자, 가자. 차 온다.
자, 여러분, 직접 잡은 말지렁이 통발 한번, 내일 뭐가 잡히나 한번 내일 아침에 와서 바로 확인해 볼게요. 근데 날이 왜 이래 오늘? 미쳤나벼. 갑시다. 아, 배고파. 자, 여러분, 첫 번째 통발 도, 도착을 했습니다. 빨리 한번 건져 볼게요. 잡혔을까?
어? 와, 말도 안 돼.
깨끗한데?
말도 안 돼. 어제 있는 것 같았는데?
이거 엄청 많았는데? 일단 첫 번째 통발은 꽝. 자기 잡아줘.
싫어. <laughs>
일단 꽝이야 여기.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꺼내지?
자기야, 배고파.
어? 김밥 쌌는데.
김밥 먹고 꺼내면 안 돼?
그래, 일단 먹자.
배고파. 뒤익었, 뒤, 뒤익었어.
아침, 아침도 안 먹이고. <laughs> 여기서 먹자, 여기.
어?
저 그늘.
어, 저 그늘에서 먹을까? 의자 있는데.
의자 가져와.
의자 가져와?
가져왔어요.
이따 꺼내자. 아, 배고파.
의자 가져왔어요. 아, 씨.
희한하게 여기 주위에는 집이 하나도 없어.
차는 있어.
어?
차. <laughs>
사람 있어? 여기 농사, 아니, 집이 없어.
어.
봐봐. 주위에 집이 아예 없어.
어.
젓가락 안 가져왔거든.
와우.
저기.
또 와사비 넣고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왜 그런 얘기 왜 하는 거야?
아니지? 하도 몰카를 해가지고.
아니, 무슨, 어. 어, 먹자. 뭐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
아, 지금.
<laughs> 진짜 들어갔어?
음.
아닐 텐데?
음, 와사비 있구나.
아니야. 겨자채 넣어서 그런 거야.
거짓말 하지 마. 저기 와사비가 묻어있는데 물을.
<laughs>
야. 야, 이제 남편을 상대로 몰카를 해?
아니, 해봐. 이게 속나 안 속나 해보는 거지.
입에 넣자마자 와사.
예인 연습. <laughs> 아, 이건 조금 들었을걸?
이거 먹어. 아, 많이, 많이 들은 거 있다는 소리네?
응, 네, 그게. 그렇죠. 봐봐, 없어.
아, 괜찮아, 나 와사비 좋아해.
그래도 먹을만 했나 보다.
응, 맛있어.
엄청 많이 넣었는데. 진짜로. 티스푼으로 까서 하나 먹었는데.
아니, 이거는 나한테 하지 말고, 어?
아니, 예인 연습.
근데 와- 저는 와사비 좋아해서 괜찮아요.
응, 겨자채로 썼잖아.
이건가?
안 넣었어, 이제 없다니까. <laughs> 아휴, 바보.
<laughs>
<laughs> 와, 그게 써니까 다, 아.
아해.
앞엔 적었는데. 아, 싫어, 싫어, 싫어.
아해.
응.
야, 이거 어떻게 남편을 상대로
아니, 어, 속나 안 속나 보는 거지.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몇 개 넣었어, 솔직히 얘기해.
응? 이제 없어.
몇 개 넣었어? <laughs> 못 믿겠네.
먹는 건데, 응, 속 쓰리게 어떻게.
야, 많이 넣었어. 이거, 이거, 참나. 겨자씨 사이에 아주 그냥 꼭꼭 껴놨는데.
그건 겨자채 아니야. 참나물이야.
음,
안 써나 보네. 별로.
쏴. 내가 와사비 좋아하니까 그냥 먹는 거지. 아,
응, 이제 없어, 진짜로. 편하게 먹어. 응. 아니, 그거 왜 들어갔지? 아니야, 썰면서 들어간 거야.
아예, 이게 진짜 너무. <laughs>
<laughs> 그 썰면서 들어간 거야. 진짜. 왜?
여기도, 여기도 있고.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안 보여? 와사비?
아, 눌렸나 보다, 얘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야, 독하다. 와사비 이만큼 넣었어. 아, 와사비 몰렸는데. 아,
코를. <laughs> 되게 코가 빨개졌어. <laughs>
아, 아,
잘 먹네, 그래도.
아, 난 좋아하니까, 와사비.
응. 매일 해줄게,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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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일 독해.
<laughs> 눌려서 들어갔나 봐.
아!
<laughs>
아, 아,
마셔, 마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들어가지?
없다며?
두 개밖에 안 썰었는데?
아, 이건 진짜 당신 먹어라. 아, 진짜 먹어라. 몇 개, 몇 개 해놓은 거야 도대체.
아니, 이게 김밥 싸면서 눌렸나 봐.
웃기지 마. <laughs> 이거는 그냥 는 자국이잖아.
진짜로
봐봐. 는 건데 뭘.
싸면서 눌린 거야. 아휴, 사람을 못 믿어, 이렇게.
<laughs> 못 믿지. 너가 좀 믿겠냐? 잘 먹었습니다.
응. 인사.
뭔가 왜 <laughs> 통발 벗어야지.
나도 잘 먹었다고. <laughs> 아, 카메라 달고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다른 사람인지 알아. 그지?
와, 새까매요. 이거 못 건지면 당신 들어가야 돼, 자기? 어?
들어, 들어가야지 뭐.
들어가야 돼?
어떻게?
옷이 없잖아.
빨개 벗고 들어가면 돼. 여기 사람도 없는데 뭐.
어휴, 수건도 없는데.
어, 이거 안 달 것 같은데?
어, 안 될 것 같아. 택도 없을 것 같아. 어떡해.
와, 엄청 깊어. 와, 이건 뭐 이렇게 무겁냐, 나무가? 물 먹었나? 아야, 아유, 씨.
<laughs>
어떡하지?
갈 때 내가 운전할게.
여기는 얕으니까 내려가 봐야겠다.
적시고 트렁크에 타.
뭘
어?
싫어.
어, 어떡해. 거기 얕아?
어, 여기까지는 얕아. 오, 오.
어, 뭐야. 어메.
아이씨.
<laughs> 뭐야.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원래 내가 아니면 재밌는 거야.
아이, 차가, 씨.
<laughs> 어, 다 젖었어. 어떡해. 어떡해.
에이씨.
빠지겠어.
어딨지?
내가 어제 끈으로 묶으라고 했지? 와.
어차피 젖었는데 뭐. 수건 있나, 차에?
아니, 없지.
없어, 수건도?
응.
어떻게 그럼? 나 집에 어떻게 가?
이거 기다려. 수건 가지고 올게.
어메!
오!
깊어.
와.
어디지? 발에 걸릴, 걸리는 건데?
와, 찾았어. 들긴 들었어. 와.
아씨, 요거 잡으려고. 어. 어. 와!
왜?
참게도 들었어.
와.
대박.
지금 그 먹이는 아니야?
응. 여기에는 금어기가 없어. 야, 말지렁이 다 먹었어.
와, 참게다. 괜찮은데?
다 먹은 거야, 먹은 거.
크기도 괜찮은데?
그래?
어. 자, 몸 좀 닦고 와.
응.
위에서 닦어. 위에 물이 더. 돌고기.
돌고기야, 다?
돌고기.
한 마리 돌마자도 있네.
응? 와, 아, 돌고기는 입 있는 데가 평평하네.
오, 참게. 오, 참게 사이즈 좋아요.
응.
순놈. 희한하게 올해 암놈을 한 번도 못 잡았다? 다 순놈이야, 잡힌 게.
음.
순놈이야, 다.
응.
이러면 어떻게 가져갈까? 돌로 라면 끓여 먹을까?
그럴까? 그럴까?
그래. 돌마자예요, 돌마자. 돌마자는 하도 많이 먹어서. 와, 근데 돌고기 사이즈 좋다.
응. 놔두자.
주둥이 봐, 주둥이.
응.
주둥이 겁나 길지.
응.
상어 같아, 상어. 옆에서 보면 이렇게, 밑에서 보면 더 이렇게.
응.
귀엽게 생겼어.
응. 추워? 그랬어?
말지렁이 한 마리도 안 남았다?
나간 거 아닐까?
나갔을 수도 있고 먹었을 수도 있고. 말지렁이가 그렇게 큰데 요런, 요런 작은 구멍을 나가나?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러면 다음에 여기도 저 양파망 같은 걸로 해서 해야겠다. 여기 뭐 나올 것 같긴 해.
응.
아휴, 그래도 너라도 잡혀서 다행이다. 먹을까 넣을까?
잘 살아, 여기서?
참게? 어, 잘 살아있어.
그럼 살려.
살려? 너? 넣어버려?
얘는 번식 안 해, 왜?
번식은 안 될걸? 혹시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
뭐?
잘 봐봐.
매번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뭐가 달라졌지?
인연이가 없어졌잖아.
어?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인연이 저기 저쪽에다 살려줬어.
어디?
살려주고 왔어.
어디?
어딘지 안 알려주지. 알려주면 안 되지.
언제 살려주고 왔어?
어제. <laughs>
잘 살 수 있는 대로?
음. 인연이는 여러분 지금 연못에서 살기에 너무 커요, 애가. 그래서 약간 어, 수온 올라가고 그러면은 약간 어, 힘들 수가 있어가지고 음, 지금 아주 좋은 곳으로 보내줬습니다.
힘들지.
넓은 곳으로. 원래 살던 곳은 수달이 있어서 그쪽에는 안 살려주고 저쪽 위쪽에 어, 아주 좋은 곳이 있어서 그쪽에다가 살려주고 왔어요.
음.
어, 영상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어, 채니 엄마가 어제, 어, 조금 이제 <laughs> 어, 하루 종일 자가지고 영상 안 찍고 <laughs> 그냥 가서 혼자 살려주고 왔습니다.
응. 조용히 해. 응, 잘했네.
음, 잘했지. 연못에 있으면은 이쁜데, 아, 좀 작았으면은 지금 저, 저, 어, 저거 저기 보이잖아.
응. 응.
황금, 황금양어, 아, 황금잉어, 비단잉어, 아, 비단잉어.
응. 응.
음, 조만한 건 딱 키우기 좋은데 너무 커버리니까 얘가 여기서 답답해 하더라고. 음, 그래서 좋은 곳으로 살려줬습니다.
잘했어.
음, 음, 거, 어, 너무 크니까 얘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좁아 보이더라고.
답답한 게 느껴질 정도였어? 응.
저쪽에 살려줬는데 나중에 저희가 거기도 이제 가끔 가는 곳이거든요. 어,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더, 그거 재밌잖아, 그지? 잘 살고 있나 또 확인도 하고.
응.
음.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와, 저 미나리 좀 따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알았어. 따야지. 여태 먹었잖아.
저 보여드려. 저 미나리 봐봐. <laughs> 여러분, 미나리가 미쳤어요. 나무 같아.
그러니까 저렇게, 응.
저 엄청 잘 번진다. 이거, 이거 연못 다 뒤덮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커가지고.
잘 되고 있는 거야.
아, 이 잘 되고 있는 거야?
응.
다, 다 번지면 어떡하냐?
아니야, 다 안 번져.
아, 요, 여기서만 이렇게 번지나?
응.
어, 어쨌든 미나리 필요하신 분 따가세요.
<laughs>
<laughs> 숲인데 숲.
아유, 이 정도는 따라오지잖아. 요, 요, 저런 데 가면 얼마나 많은데.
아, 그래?
어, 막 잘라가시더라.
오. 아, 그래?
어.
음, 따지 말래요, 쟤는 뭐.
<laughs> 이 무슨.
<laughs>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게 오늘 시, 새로운 곳을 좀 탐사를 해봤는데, 어, 오늘 조금 좀 다시 한번 가봐야 돼. 좀 맑을 때 한번 가볼게요. 원래 봄에는 맑았는데 지금 다 농번기라서, 어, 물들이 다 이제 좀 탁하고 합니다. 원래 거기 깨끗한 물이었어. 우리 갔을 때 엄청 깨끗했잖아.
응.
음, 어쨌든 뭐 이제 농번기 끝나고 좀 맑을 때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하고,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어쨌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